일. 임지가 비옥하거나 식재목이 광선을 많이 요구할 때 실시하며 소나무나 일본 잎갈나무 등의 조림지에 가장 적합한 풀베기 방법은? 삼 번 전면 깎기. 이. 종자 결실 주기가 가장 긴 수종은? 이 번 에이비즈 할로펄러. 삼. 천연림 보육 과정에서 간벌 작업 시 미래목 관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삼 번 침엽수는 이백에서 삼백 본 헥타르 정도로 선정한다. 사. 종자의 검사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효율은 발화율과 순량률의 곱으로 계산한다. 오. 묘포에서 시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시비는 무기질 비료, 추비는 속효성 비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육. 생가지치기를 피해야 하는 수종이 아닌 것은? 사 번 파퓰러스 더비디어너. 칠. 산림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번 우리나라 난대림의 주요 특징 수종으로 가시나무가 있다. 팔. 수목의 광보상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호흡에 의한 이산화탄소 방출량과 광합성에 의한 이산화탄소 흡수량이 동일한 경우의 광도이다. 구. 여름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풍부한 낙엽활엽수림에 주로 분포하는 우리나라의 산림토양은? 일 번 갈색 산림토양. 십. 파종상에 집덮기를 하는 이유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약제 살포의 효과를 증대시킨다. 십일. 옥신의 생리적 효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탈리현상 촉진. 십이. 산벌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예비벌, 하종벌, 후벌 순서로 작업을 진행한다. 십삼. 잎의 끝이 두 갈래로 갈라지는 수종은? 이 번 구상나무. 십사. 수분 부족 스트레스를 받은 수목의 일반적인 현상이 아닌 것은? 일 번 춘재 비율이 추재 비율보다 더 많아진다. 십오. 수목의 내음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수목이 햇빛을 좋아하는 정도이다. 십육. 천연화 종갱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오랜 시간 동안 환경에 적응되어 숲 조성에 실패가 적다. 십칠. 택벌 작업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작업 과정에서 하층목의 손상 위험이 매우 작다. 십팔. 조림용 묘목의 규격을 측정하는 기준이 아닌 것은? 삼 번 수관폭. 십구. 버드나무류나 사시나무류의 종자를 채취한 후 바로 파종하는 이유로 옳은 것은?
일 번 종자의 수명이 짧기 때문에. 이십. 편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편백나무과에 속한다. 이십일. 매미나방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나무주사를 실시한다. 이십이. 잎을 주로 가해하는 해충이 아닌 것은? 이 번 박쥐나방. 이십삼. 수목의 외과적 치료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번 뽕나무 오갈병, 오동나무 빗자루병에는 효과가 없다. 이십사. 상주로 인한 묘목의 피해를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낙엽 및 볏짚 등을 제거한다. 이십오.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해충은? 일 번 밤바구미. 이십육. 곤충의 피부 구조 중에서 한 개의 세포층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사 번 진피층. 이십칠. 해충과 천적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소리폭파리, 솔노랑이벌. 이십팔. 방제 대상이 아닌 곤충류에도 피해를 주기 가장 쉬운 농약은? 삼 번 접촉살충제. 이십구. 생물학적 방제에 이용하는 미생물과 해당 수목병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트리코더머 하어지어넘, 모잘록병. 삼십. 세균이 식물에 침입할 수 있는 자연 개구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번 각피. 삼십일. 수목에 피해를 주는 대기오염 물질이 아닌 것은? 이 번 염화칼슘. 삼십이. 솔나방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유충이 가해하는 시기에 디플루벤주론, 수화제나 뷰프로페진 수화제를 살포한다. 삼십삼. 수목병을 진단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테트라졸륨 검사. 삼십사. 바이러스로 인한 수목병 방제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잡초를 활용하여 간섭 효과를 유발한다. 삼십오. 세프토리어류 병원균에 의한 수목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병원균의 분생포자는 주로 곤충에 의해 전반된다. 삼십육. 밤나무 줄기 마름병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중간기주인 현호색을 제거한다. 삼십칠. 오리나무 잎벌레 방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수은 등이나 유아 등을 설치하여 성충을 유인한다. 삼십팔. 그을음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병원균이 주로 잎의 양분을 탈취한다. 삼십구. 소리폭파리의 월동 형태는?
이 번 유충. 사십. 바다에서 부는 바람에 함유된 염분에 약한 수종으로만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이 번 삼나무, 벚나무. 사십일. 소나무 임분의 벌기 평균 생장량이 육 세제곱 헥타르고 윤벌기가 오십 년이라고 할 때 이 임분의 법정 연벌량과 법정 수확률은 각각 얼마인가? 이 번 삼백 세제곱 헥타르 사 퍼센트. 사십이. 측고기를 사용할 때 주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측정 위치가 멀면 오차도 생기므로 나무 높이의 절반 정도 떨어진 곳에서 측정하는 것이 좋다. 사십삼. 동명림의 직경급별 임분 구조는 전형적으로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가? 단, X축은 흉고직경, Y축은 본수를 나타냄. 사 번 정규분포 형태. 사십사. 임업경영 성과분석 방법으로 임업의존도 계산식에 해당하는 것은? 단, X축은 흉고직경, Y축은 본수를 나타냄. 이 번 임가소득 분의 임업소득 곱하기 백. 사십오. 연간 임산물 생산과 관련된 고정비가 이백만 원, 변동비가 오천 원, 판매 단가가 육천 원일 경우 손익분기점에 해당하는 임산물 생산량은? 삼 번 이천 개. 사십육. 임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임반의 표기는 경영계획구상류에서 시계 방향으로 표기를 시작한다. 사십칠. 수확조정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번 전 임분을 윤벌기 연수의 이분의 일 이상 되는 연령의 것과 그 이하의 것으로 나누어 전자는 윤벌기의 전반에, 후자는 윤벌기 후반에 수확하는 방법을 백먼법이라 한다. 사십팔. 임업기계의 감가상각비 D를 정액법으로 구하는 공식으로 옳은 것은? 단, P는 기계구입가격, S는 기계 폐기 시의 잔존가치, N은 기계의 수명. 이 번 D는 N분의 P S. 사십구. 자연휴양림을 조성 및 신청하려는 자가 제출하여야 하는 예정지의 위치도 축척 크기는? 삼 번 이만 오천분의 일, 오십. 임분 제적 측정을 위하여 전 임목을 면 개의 계급으로 나누고 각 계급의 본수를 동일하게 한 다음 각 계급에서 같은 수의 표준목을 선정하는 방법은? 이 번 우리희법. 오십일. 임업이율의 종류 중 용도에 따른 이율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경영이율, 환원이율. 오십이. 산림 생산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후 회귀년은 길이와 연벌 구역 면적은 정비례한다. 오십삼. 산림휴양림의 조성 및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방풍 및 방음형으로 관리할 수 있다. 오십사. 입법 투자계획의 경제성을 평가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사 번 수학표 분석. 오십오. 임지를 취득한 후 조림 등 임목 육성에 알맞은 상태로 개량하는 데 소요되는 모든 비용의 후가에서 그동안 수입의 후가를 공제한 가격을 무엇이라 하는가? 일 번 임지비용가. 오십육. 임목의 평균 생장량과 연년 생장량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연년 생장량의 극대점에서 연년 생장량과 평균 생장량은 일치한다. 오십칠. 흉고직경 이십 센티미터, 수고 십 미터인 잎목의 재적이 약 영 점 일사 세제곱인 경우 형수의 수치는? 삼 번 약 영 점 사십오. 오십팔. 임목 평가에 적용하는 글레이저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임목 비용가법과 임목기만가법을 절충한 식이다. 오십구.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용어는? 일 번 형질생장. 육십. 시장가역산법으로 임목가를 평정할 때 필요하지 않은 인자는? 삼 번 조림 및 육림비. 육십일. 산악지대의 임도 노선 선정 방식 중에서 지그재그 방식 또는 대각선 방식이 적당한 임도는? 일 번 사면임도. 육십이. 임도의 최소 곡선 반지름 크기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인자는? 사 번 임도의 종단 기울기. 육십삼. 하베스터와 포워더를 이용한 작업 시스템의 목재 생산 방법은? 삼 번 단목 생산 방법. 육십사. 아래 표는 수준 측량에 의한 야장이다. 측점 육의 지반고는? 이 번 팔천구백삼십이. 육십오. 접착성이 큰 점질토의 두꺼운 성토층 다짐에 가장 효과적인 롤러는? 이 번 탬핑 롤러. 육십육. 임도 설계도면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번 종단면도 축적은 횡 천분의 일, 종 이백분의 일으로 한다. 육십칠. 임도의 기능에 따른 종류가 아닌 것은? 일 번 임시임도. 육십팔. 임도의 평면 선형에서 곡선의 종류가 아닌 것은? 삼 번 이중곡선. 육십구. 곡선지가 아닌 임도의 유효너비 기준은? 이 번 삼 미터. 칠십. 임도 설계 업무의 순서로 옳은 것은? 일 번 예비조사, 답사, 예측, 실측, 설계도 작성.
칠십일. 시점의 표고가 백 미터, 종점의 표고가 오백 미터, 종단 경사가 육 퍼센트인 임도의 최단 길이는? 단, 임도 우회율은 적용하지 않음. 삼 번 약 육 점 칠 킬로미터. 칠십이. 임도망 계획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운제 방법이 다원화되도록 한다. 칠십삼. 배수관의 유속을 구하는 만인공식에서 I 나타내는 것은? 일 번 경심. 칠십사. 임도 설치 대상지 우선 선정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도시개발이 예정된 임지. 칠십오. 임도 노선 설치 시 단곡선에서 교각이 삼십 도 삼십일 분 공공 초이고 곡선 반지름이 백오십 미터일 때 접선 길이는? 삼 번 약 사십일 미터. 칠십육. 컴퍼스 측량을 할 때 관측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 번 표고. 칠십칠. 임도에서 성토한 경사면의 기울기 기준은? 사 번 일 대 일 점 이에서 이 점 영. 칠십팔. 등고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최대 경사의 방향은 등고선에 평행한 방향이다. 칠십구. 임도의 곡선부에 외쪽 기울기를 설치하는 주요 목적은? 사 번 안전운행. 팔십. 임도의 노체 구성 순서로 옳은 것은? 사 번 노상, 노반, 기층, 표층. 팔십일. 돌쌓기 방법으로 비교적 규격이 일정한 막갠돌이나 견치돌을 이용하며 층을 형성하지 않기 때문에 막쌓기라고도 하는 것은? 일 번 골쌓기. 팔십이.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중력 침식의 유형은? 사 번 북락. 팔십삼. 산지 침식의 종류로 가속 침식에 해당하는 것은? 삼 번 붕괴형 침식. 팔십사. 비탈다듬기 공사에서 상단의 단면적이 십 제곱, 하단의 단면적이 이십 제곱이고 상하단의 거리가 십 미터일 때 평균 단면적법으로 토사량을 구하면? 일 번 백오십 세제곱. 팔십오. 사방댐의 위치로 적합하지 않은 곳은? 사 번 횡침식으로 인한 개상 저하가 예상되는 곳. 오. 팔십육. 황폐개천에서 유수로 인한 개안의 횡침식을 방지하고 산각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하여 계류 흐름 방향을 따라서 축설하는 사방 공작물은? 삼 번 기슬과기. 팔십칠. 견고한 돌쌓기 공사에서 사용될 수 있도록 특별한 규격으로 다듬은 것으로 단단하고 치밀한 석재는? 일 번 견치돌. 팔십팔. 사방댐의 안전계산에 필요한 하중 및 수치 중에서 댐 높이가 십오 미터 미만일 때 고려하지 않은 것은?
사 번 양압력. 팔십구. 퇴사퇴적구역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황폐계류의 최하부로서 개상물매가 급하고 계폭이 좁다. 구십. 빗물에 의한 침식의 발달 단계로 옳은 것은? 일 번 우격침식, 면상침식, 누구침식, 구곡침식. 구십일. 산지사방 중 씨 뿌리기에 사용되는 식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 초본류는 일 년생으로 번식력이 왕성한 것이 좋다. 구십이. 암석 산지나 암벽 녹화용으로 가장 부적합한 수종은? 사 번 상수리나무. 구십삼. 비탈 파종 녹화를 위한 파종량 산출식으로 옳은 것은? 단, W는 파종량, S는 평균 잎수, B는 발아율, P는 순량률, C는 발생기대 본수. 사 번 W는 P 곱하기 B 곱하기 S, 분의 C. 구십사. 기울기가 완만하고 유량과 토사유송이 적은 곳에 설치하는 수로로 가장 적합한 것은? 일 번 떼부침 수로. 구십오. 산지사방에서 녹화공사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이 번 사초심기. 구십육. 해안사방공의 주요 공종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번 새집공법. 구십칠. 다음 설명에 가장 적합한 불투과형 중력식 사방댐은? 이 번 돌망태댐. 구십팔. 유량이 사십 세제곱퍼섹이고 평균 유속이 오 미터 퍼 세일 때 수로의 횡단 면적 제곱은? 이 번 팔. 구십구. 초기 황폐지 단계에서 복구되지 않으면 점점 더 급속히 악화되어 가까운 장래에 민둥산이나 붕괴지가 될 위험성이 있는 상태는? 삼 번 황폐 이행지. 백. 바닥막이 시공 장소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이 번 개상 굴곡부의 상류.